조용한 작은 마을 한편에는 묵묵히 흐르는 시간 속에서도 혼자서 열심히 일하는 시계탑이 서 있었습니다. 그 시계탑은 단순히 시간을 알려주는 것을 넘어 마을 사람들의 추억을 지켜주는 존재였죠. 시계탑 아래에는 언제나 정수 할아버지가 자리하고 계셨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다정하게 시간의 유랑자라고 불렀습니다. 정수 할아버지는 시계탑 아래에서 지나가는 이들에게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그가 젊은 시절 사랑했던 여인에 관한 것이 많았습니다. 그녀는 마치 바람처럼 자유롭고 아름다웠으며 그의 마음에 따스한 바람을 불러일으켰죠. 하지만 그 바람은 어느새 멀리 떠나버렸고 그의 마음에는 그리움만 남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한 작은 아이가 할아버지에게 다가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매일 여기 계세요? 할아버지는 온화한 미소로 아이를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사랑이란 것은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는단다. 그 마음을 조용히 간직하고 있으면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아이의 눈이 반짝였고 그 눈빛은 할아버지에게 깊은 위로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리움이 가득한 시간 속에서도 그는 여전히 그 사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그 따뜻한 흔적을 남겨주세요.